천안에 위치한 타이어 전문점 타이어프로 신불당점 피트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는 브리지스톤 타이어의 운행 안심 보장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며, 아반떼 CN7 타이어 교체 후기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브리지스톤 타이어의 보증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한 고객에게 주행 중 발생한 손상에 대해 무상 보증을 제공합니다. 동일 제품 2본당 1본이 적용되며, 보증 등록은 구매 후 14일 이내에 완료해야 합니다. 보증 기간은 등록 후 6개월 이내 또는 15,000km 이하 사용 시 적용됩니다. 타이어 교체 작업에는 프리미엄 사계절 투어링 타이어인 브리지스톤 투란자 세레니티 플러스를 사용했습니다. 이 제품은 정숙성과 승차감, 긴 수명 및 빗길 노면 성능이 뛰어난 모델입니다. 기존 투란자 T005A 대비 가격이 낮으면서도 수명과 연비 효율을 개선하였습니다. 타이어프로 신불당점 피트인은 휠 밸런싱과 얼라인먼트 작업에도 주력하며, 최신 장비를 활용해 고객 차량의 안전과 성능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교체 작업 후 아반떼 차량은 안전하게 출고되었습니다. 천안에서 신뢰할 수 있는 타이어 교체 전문점을 찾고 계신다면, 최고의 장비와 테크니션이 상주하는 타이어프로 신불당점 피트인을 추천드립니다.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